<clears throat> Grave Guard 4개에다가 Spearman 2개, 그리고 테러가이 하나랑 좀비 dragon 하나, 그리고 나서 Mortis Engine 하나 들고 오고, Blood Knight는 안 가져왔을 것 같은데. Skeleton Warrior 2개까지 합하면 대충 맞네. Grave Guard 4개, 콘크슈타인, 티스, Grave Guard. Grave Guard는 총 6개 가져왔네. 시가드 가져왔고, 이쪽 쏘고 이쪽 가고, 빰! 붐! 좋아, 좋아, 좋아. 어메, 정말, 잠깐만, 잠깐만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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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를 몇이고, 역시. 밖에 하겠네, 오케이. 마가지다, 뭔디는 아니고. 발사! 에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발사! 너는 이쪽으로 가고, 이쪽으로 보내고, 오케이. 어메, 또, 이쪽으로 보내고, 넌 이쪽으로 가고, 빵! 오케이! 이쪽 쭉 빠지고, 넌 이쪽으로 가고, 넌 이쪽으로 보내고, 오케이. 플로! 뿅. 빵! 잘 맞는다. 오케이. 이쪽 쭉 빠지고, 이쪽 하고, 뽕! 좋아, 좋아, 좋아. 잠깐만. 줄로 갔네? 오케이.
아하, 그쪽으로 내려앉으셨어? 오케이. 아하하하, 피가 엄청나다는 건 어쩔 수 없을 텐데. 날 오는신다? 오케이. 받아라! 빵! 한 대 더! 오케이! 죽어라, 스리골킹! 얘는 이쪽으로 가고, 왼쪽으로 보내고, 얘네 이쪽, 이쪽 보내고, 뽕! 오케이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리더십 많이, 많이 됐다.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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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좋아. 이쪽 쭉 보내고. 제발, 몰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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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빵. 오, 저 새끼 내가 못 쓰지, 내가 못 쓰지. 오케이, 오케이. 뽕! 아이고, 피 나왔네. 오케이, 저거 죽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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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거 죽었다. 오케이. 예, 좋아. 발사. 아이고, 죽었네. <laughs> 오케이. 이쪽 쭉 보내고, 너 보고 있니? 아하. 받아라. You're finish. 얘 쭉 보내고. 오케이. 빠. 아이고, 각자 조금 빗나갔네. <laughs> 뭐 그래도 상관없지 뭐. 이쪽으로 가고, 이쪽으로 보내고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네. 이쪽으로 쭉 가고, 빠! 아이고. 흐흐이. 저기 왜 빗나가? 어메, 도망가죠. 얘 이쪽으로 보내고, 얘는 일단은 티스한테 써야겠네. 좀 아까운데. 일단 힐 주고. 오케이. 이쪽으로 쭉 보내고. 아싸! 아이고, 나간다. 어이씨. 이리 와. 나랑 놀자. 아이고, 뒤치기 맞아요. 왼쪽 쏘고, 이쪽 쏘고, 오케이. 어미, 넘어가죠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네. 왼쪽으로 가고, 왼쪽으로 가고, 오케이. 하나 다 썼네? 아이씨. 하나, 둘, 셋. 뻥! 꽝!
이쪽 발사. 잠깐만 도망가자. 이쪽으로. 이쪽 쏘고. 이쪽. 자, 어메 이쪽으로 온다. 아이고, 오셨습니까요? 아이고, 참으로 잘 오셨네. 이거 맞으려고 작정하셨구먼. 응, 그치? 폭풍 맞으려고 작정하셨지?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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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라 폭풍을. 오케이. 발사. 하나, 둘, 셋, 발사. 아이고, 이 나온다. 아이씨, 빵. 좋아, 좋아, 좋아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로터스 문하고는 저거 뭐냐, 이 로터스 문이 저거 그 호주에 살고 있으니까 시차는 좀 적게 날 수밖에 없죠. <laughs> 늦게까지 좀 뭐. <laughs> 이쪽으로 가고 시드니. <laughs> 그 감사합니다, 시드니. 그런 점에서 좀 같은 시간대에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아이고 아이고, 저 스캔도 맞췄네. 아이씨. 좀 시간대 맞추기가 편하죠. 이렇게. 어우, 잘 먹었네요.